충주 페스티벌에서 열린 공연 중 가수 송가인이 중요한 지갑을 잃어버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사건은 많은 팬들과 스태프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. 그 지갑 안에는 송가인에게 매우 소중한 물건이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. 송가인은 공연 도중 옷을 갈아입는 과정에서 실수로 지갑을 떨어뜨렸습니다. 이를 청소부 직원이 우연히 발견하고 지갑을 열어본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. 그 안에는 송가인의 할아버지와 함께 찍은 오래된 사진과 돌로 만든 팔찌가 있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팔찌는 부러져 있었습니다. 직원은 지갑을 송가인의 매니저에게 즉시 전달했습니다. 지갑을 받은 송가인은 직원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고 미소를 지으며 그 팔찌가 할아버지의 기념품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녀는 항상 할아버지의 사진과 그 팔찌를 가지고 다닌다고 했습니다. 비록 팔찌가 부러졌지만 그녀는 이해하며 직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지갑에는 중요한 문서와 신용카드들, 그리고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도 들어있었습니다. 이 사진은 송가인에게 매우 소중한 것으로 그녀는 항상 지갑에 넣어 다녔습니다. 송가인의 매니저는 송가인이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, 그리고 항상 그 사진을 가지고 다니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송가인은 지갑을 찾아준 직원에게 감사의 뜻으로 함께 점심을 먹자고 제안했습니다. 점심시간에 송가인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부른 노래 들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이 노래가 주는 감동적인 메시지와 멜로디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그녀의 이야기와 감사의 마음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. 송가인의 지갑을 되찾은 것은 단순한 물건의 회수가 아닌 그녀의 소중한 기억과 감정을 되찾은 것이었습니다. 이 사건은 송가인의 가족과의 깊은 유대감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으며 그녀의 아버지는 딸의 마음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송가인 팬들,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.